안녕하십니까. 양촌힐링센터의 김종주 원장입니다. 약간 스물일곱 살 때 종교개혁자 존 칼빈 선생님이 쓰신 기독교 강요를 읽어보면요, 제십육 장 십칠 장에 연속해서 나옵니다. 우리 앞에는 우연도 운명도 없다. 하나님의 섭리뿐이다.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의 통치와 간섭이다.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의 통치와 간섭이다. 하나님의 통치와 보존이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능력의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인류의 역사를 홀로 주장하고 통치하고 계신 만왕의 왕이심을 믿으십니까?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하나님 없다라고 주장하는 무신론자들이나 공산주의자들, 사회주의자들은요, 하나님 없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람만 피하면, 사람만 속이면 모든 것 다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공산주의자들이고요, 유물론주의자들입니다. 이미 공산주의는요, 칠십 년, 인류 역사상 지난 칠십 년 동안 실험해서요, 그 공산주의 체제가, 공산주의 정치 제도가 실패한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나라가 구소련입니다. 지금 러시아를 가보면요, 너무 비참합니다. 세계 제이의 강국이었지 않습니까? 공산주의 국가의 대표 종주국이지 않았습니까? 비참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아직까지 공산주의, 사회주의 국가를 지향하는 나라가 우리나라 주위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 종주국이 중국입니다. 중국을 추종하고 있는 북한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엄연하게 존재하고 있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과 그 추종자들입니다. 문재인 정권과 그 추종자들은요, 하나님이 없다고 믿고 있고 유물론자들이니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속일 수도 있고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일을 해도 모든 것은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사월 이십일 총선에서요, 부정선거를 아주 계획적으로, 전체적으로 아주 치밀하게 부정선거들, 선거를 저질렀습니다. 그들은 사람을 속였으니까요, 그냥 넘어갈 줄 알고 있습니다. 결코 넘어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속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문정권이 하고 있는, 아니 문정권뿐만 아니고 우리나라의 모든 사람들, 모든 기관들, 사람들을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시고 계십니다. 그 죄악이 차곡차곡 쌓여지면요, 하나님 심판하십니다. 내가 믿고 있는 나의 아버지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아버지는요, 사랑의 아버지십니다. 참 사랑이 엄청나신, 지극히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시면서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무서운 하나님이십니다. 죄와 불법은 결코 묵인하지 않으십니다. 그 죄악이 차곡차곡 차곡 어느 정도 차이면요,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제가 믿는 하나님은요, 분명히 이 문정권과 공산주의 세력들의 죄악들을 지켜보고 계시면서요, 심판의 날이 즉각즉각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부정선거한 거요? 틀림없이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두고 보십시오. 틀림없이 심판하시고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온 천하에 나타내실 것입니다. 중국을 한번 보십시다. 중국 시진핑이가요, 장기 집권 황제 노릇, 황제가 되어서요, 마르고 닳도록 집권해서 다스리려는 법을 통과했습니다. 그 장기 집권하는데 가장 반대 세력이 기독교 세력이거든요. 그래서 집권하자마자 기독교를 핍박했습니다. 선교사를 다 쫓아냈습니다. 물론 숨어서 몇몇 사람이 선교하고 있는 분이 있을 것입니다만은 거의 다 쫓아냈습니다. 그리고요, 교인들을 핍박합니다. 제가 잘 아는 이재영 목사님이요, 중국을 여행을 갔다가요, 큰 교회, 한 이백 년 이상 된 큰 고색창연한 전통 있는 큰 교회를요, 교인들 다 밖으로 내쫓아내고요, 교인들이 막 울고 불고 있는 가운데요, 교회당 안에 폭발물을 집어넣어서 한 방에 폭삭 주저앉는 것을 봤답니다.
그리고 이재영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답니다. 시진핑이가 하나님의 눈을 찔렀다. 중국의 시진핑이가 하나님의 눈을 찔렀다. 하나님을 대적하고요, 그의 종들과 그의 자녀들을 핍박하는 시진핑이를 하나님이 그냥 두실까요? 결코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심판의 칼이 이미 다가왔다는 것을 여러 징조를 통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진핑의 앞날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북한 김일성 삼 대 세습 왕조, 그 김일성과 그 삼 대 왕조 가문을요, 김일성이를 태양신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김일성은 하나님의, 하나님으로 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으로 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많은 기독교인들을 핍박했습니까? 성경을 지참했다는 그 한 가지 이유로요, 처형까지 하고요, 수용소 보내고요, 얼마나 많은 생명을 빼앗아 갔는지 모릅니다. 북한의 지하 성도들요, 큰 소리로 예배도 드리지 못합니다. 저 보이지 않는 들판에서, 산을, 산에서, 산, 산, 높은 산에서, 산굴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들의 피눈물을 하나님이 곧 얼마 있어서 닦아주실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 다음은 김정은이를 북한 세력과 추종을 하고요, 고려연방제 북한 내 체제를 따라서 통일시키려고 하는 문재인 정권요, 하나님이 오랫동안, 너무너무 오랫동안 인내하시면서 참으셨는데요, 이제 손봐 주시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마음이 아팠습니까? 얼마나 괴로웠습니까? 저도 이 나라 이 꼴이 이래 돌아가는 모습 보고요, 잠이 안 올 때가 너무 많았습니다. 우리 양촌 힐링센터에서는요, 모일 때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세워놓은 이 땅, 애국자들이 일구놓은 이 나라, 특별히 순교의 피가 흐르고 있는 이 나라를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북한의 김정은의 세력을 무너뜨려 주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통일시켜 주셔서 북한 지하 교인들의 그 피눈물을 닦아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이 나라 이민족의 교회가 세계 제일의 선교한국이 되어, 되도록 은혜를 입혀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제가 확실한 것은요, 한국 교회가 아직까지 정신 차리지 못했습니다. 참 애통합니다. 이런 고난 가운데서요, 희희낙낙합니다. 뭐가 그리 급하다고요? 코로나 사태 이후에요, 우리 목사님들이 저 제주도 가가지고요, 그렇게 여행하는 것이 급했을까요? 그래서 코로나를 옮겨왔지 않습니까? 코로나의 대부분이요, 많은 부분이요, 교회나 교회 단체들을 통해서 자꾸 옮겨지고 있는 거 우리 조심해야 됩니다. 한국교회는 아직까지 저는 정신 차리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세상에 좋은 것들에 푹 빠져 있는 교회입니다. 교회 지도자들과 우리 성도들이요, 하나님, 이 나라의 이민족이 이렇게 된 것은, 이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것은 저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의 죄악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짓는 죄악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짓는 죄악 때문에, 성도들과 지도자들이 짓는 죄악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죄를 제가 십자가 앞에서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한번 한국교회에 회복과 부흥의 때를 허락해 주셔서 세계 제일의 선교한국, 영혼을 구원하고 세계 선교하는 나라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간곡하게 우리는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요, 좀 살만하고요, 평안하고요, 나라가 부강하게 되면요, 우상숭배합니다. 우상숭배. 다른 신을 섬깁니다. 두 번째는요, 음란짓을 합니다. 이 죄악이 차고 차면요, 하나님이 징계하십니다. 벌을 내리십니다. 심지어 다른 나라 팔아버립니다. 앗수르에, 애굽에, 바벨론에 팔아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자기 피값으로 사신 자기가 선택한 백성을요, 징계하십니다. 팔아버립니다. 노예 생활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의 죄악을 인정합니다. 우리의 죄악과 선조들의 죄악, 조상의 죄악을 인정합니다. 우리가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울고 불고 통회 자복을 할 때 그 회개가 차면요, 하나님 마음에 드시면요, 언제든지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역사가 아닙니까? 우리나라도 똑같다고 봅니다. 한국교회가 회개하고요, 통회 자복하고요, 성도들과 영적인 지도자들이 회개하면요, 분명히 회복시켜 주신다. 저는 확실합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 지도자들 탓하지 맙시다. 교회가 잘못됐다고 말하지 맙시다. 문재인 대통령이 잘못해서 그렇다고 말하지 맙시다. 그들이 지은 작이요, 바로 제가 지은 작이라고 생각하고 동일시 회개, 공범자 회개를 철저하게 할 때 이 나라의 민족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요, 부흥하는 국가, 세계 선교를 향해서 사명을 감당하는 국가가 될 수 있도록, 한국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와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회개 대열에 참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